옐카. 우리가 좀 농구대 잔치 때 그 아재 팬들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누가 짱입니까?
네네.
예, 양동근 윗대 같은 포지션 선배 중에.
정말 잘하는 레전드 형님들이 많이 계셨잖아요. 뭐 지금은 이상민 감독이나 아니면 뭐 김승현 해설위원이나 뭐 신기성 해설위원 스타일이 너무 다른 거예요. 누구를 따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스타일이 다 달라요. 일단 저는 이상민 감독님은 정말 현역 때, 그러니까 현역이었지만 나이가 좀 들은 상태에서 제가 만났기 때문에 어떻게 말은 못하겠고 승현이 형이 가장 맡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아, 양동근, 이상민보단 김승현이 짱이다.
네네네.
예.
그래서 저는 정말 이거를 되돌릴 수만 있다면 이상민 감독님 정말 최전성기 때 제가 한번 부딪혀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음.
아,
생기더라고요. 네.
진짜 그런 논란이 많았죠.
어떤 느낌일까? 막 이래. 네.
2002년 아시안 게임 대 2014년 아시안 게임 붙으면 누가 이기겠냐. 뭐 그런 이슈로 이제 기자들 사이에서 많이 많았거든요.
그럼 대답해 보세요.
네.
저는
2002년 팀과 2014년 팀 아시안 게임 금메달 팀끼리 붙으면.
2014년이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럼 이상민 선수가 그때 최전성기였는데
오, 그렇죠.
네.
본인이 이기겠다. <laughs> 네.
필리핀전의 버저비터.
네.
그 제가 그 당시 회사에서 중계를 했었거든요.
음.
아, 전율이
우리나라의 마지막 공격이 펼쳐집니다. 해결사는 이상민. 이상민이 경기 종료음과 거의 동시에 두 나라의 승패를 한순간에 바꿔놓는 3점포를 쏴올립니다.
18년이 지났는데, 아,
필리핀과의 4강전이었죠.
그러니까 준결승전.
네, 대단한 경기였죠.
예.
워킹.
<laughs>
<laughs> 마지막에.
아, 그렇지. 지금 우리가 지금 나 때는 말이야 이런 얘기 할 때는 아니지.
예,
예. 정말로 2014년 팀이 이겨요?
준비 과정이, 뭐 저는 2002년을 준비해 본 적은 없는데 그 주성이 형이 어디서 그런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준비 과정이 너무 좋았다고. 형은 두 개를 다
아,
아,
뛰어봤잖아요.
그렇죠.
그러네요.
네, 근데 2014년 쪽에 좀 무게를 실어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문태종 선수를 막을 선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가장 큽니다.
아, 문태종이 있고 없고.
그렇죠.
아.
뭐 잠깐 옆길로 세면은 그때 필리핀과 한번 또 붙었었죠, 토너먼트에서.
네.
그때 문태종 선수가 굉장히 크게 활약을 했는데 필리핀 기자가 문태종 선수에게 했던 첫 번째 질문이 이거였습니다. Who are you?
<laughs> 맞아, 맞아.
왜 너무 놀라서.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그리고 2014년 아시안게임 그 마지막 이란과의 결승전, 그때 이란이 황금 세대의 최전성기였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아무리 홈코트라고 해도 이거 우승은 어렵다 했는데 그때 양동근 선수가 패색이 짙어가던 막판 1분 남짓 시간 남기고 3점 슛, 그걸로 점수를 좁혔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 2002년 부산 아시안게임 결승전 중국전과 2014년 인천 아시안게임 결승전 이란전이 뭔가 좀 닮은 느낌.
맞아요.
그렇죠.
많이 닮았죠.
예.
네.
네네네.
막판을 뒤집었고.
상대가 극강이었고.
그렇죠.
예.
넘사벽이라는 얘기 많았었죠. 네.
예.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김종규 선수가 역전 바스켓 카운트를 하는데 그 어시스트를 한 선수가 바로 양동근 선수였습니다.
잘 걸렸네. 얻어 걸렸어요.
차오른다. 와, 차오른다. 예.
그 상황이 제가 3점을 넣기 전에 제가 이제 미스를 하거든요. 아, 끝났다 이거는. 진짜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선수들 볼 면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뭔가 내가 하나 해줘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다행히도 이제 포인트 가드가 수비하다 쳐지는 바람에 제가 슛 쐈죠. 아, 이거 무조건 들어갔어요. 쏘는 순간 아, 들어갔다. 근데 그 다음에 또 못 넣어요, 이란 선수들이. 그 다음에도 아, 내가 한 번 더 쏴야지. 감이 있으니까. 근데 한 번 넣으니까 이제 하다디 선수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종규를 주게 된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확실히 포인트 가드는 공격이 있어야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경기가 됐습니다. 네.
이야. 훈훈하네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시즌에서 MVP를 수상하죠.
예.
그때 양희종 선수랑 얼마 전에 통화를 했었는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 인천 아시안 게임의 감동이 있기 전에 사실 스페인 월드컵이 있었어요.
아.
그때 대표팀이 거의 전패라고 그러죠.
네, 네.
그때 분위기가 최악으로 다운돼 있는 상황이었고 자괴감을 느낀다라는 말까지 나왔으니까.
그럼요. 네.
근데 그때 양희종 선수가 어떤 말을 했냐면은 아시안게임 금메달까지 가는 과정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힘들었는데 동근이 형 덕분에 우리가 올라섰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네.
근데 리더로서 같이 똑같은 실망감을 느꼈을 텐데 좀 어떤 식으로 좀 얘기를 해줬길래 선수들이 다 힘을 얻었는지 궁금하네요. 좀.
저도 그 희종이한테 한번 전화해서 물어볼게요. 어디서 힘을 얻었는지 모르겠는데 분위기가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음.
5전 전패를 하는데 이건 진짜 어떻게 해보지도 못하는 거예요. 진짜 벽에다가 계속 때려박는 느낌인 거예요. 뭘 해도. 작전을 해서 패턴 플레이를 하는데 다 스위치 디펜스를 하니까 할 게 없는 거예요. 와, 이건 진짜 개인적인 문제가 엄청나구나. 개인 기술이 없으니까 이거 한 명을 못 지키는 거예요.
음.
큰 선수들을. 필리핀만 봐도 가드들이 기술이 엄청 좋아요. 자신감부터 시작을 해서. 이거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선수들이 마음가짐이 참 중요하구나.
그게 한 게임 한 게임 아시안 게임 무대에서는 착착착착착 풀어졌어요?
아, 너무나 잘 풀어졌어요. 그 진짜 바닥을 치니까 선수들이 바닥이 뭔지를 딱 보고 올라오니까 아, 이거는 그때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아, 예.
네. 그 과정이 너무나 막 진짜 막 버라이어티했어요, 그때는 막.
그동안 해왔던 농구가 통하지 않는 것에 대한 충격, 또 이게 워낙 경기력이 안 좋았으니까 이제 농구 팬들이 갖는 어떤 그런 실망감, 이걸 선수들은 다 느꼈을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네.
가장 먼저 느끼죠.
음.
팬분들이 욕을 안 해도 본인들이 알아요, 얼마나 부족한지.
예.
네. 많이 힘들었습니다.
예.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우리 함께한 맹세 위에 모든 걸.